넓은 바다를 보니까네 답답한 맴이 억수로 시원하대. 참말로 아름답구만. 갈매기 니도 내처럼 혼자가. 아, 외롭다 외로워.
와 외로우신데예?
신통방통 갈매기구만. 집이 어디고?
부산 갈매기라예.
내 뜻을 펴지 못해서 외롭다 않카나. 내는 산속으로 들어가는 길이지.
신라에서 최치원 모르면 간첩이라고 그리 유명하신 분이 와 뜻을 못 펼쳐예?
내가 혼란스러운 신라를 개혁해볼라고 개혁안을 냈다 않카나.
진성여왕한테예?
하모, 진성여왕은 나의 능력을 알아보고 아찬 관직을 주셨다 카이.
아찬관직 그거 육두품 출신의 최고 배슬이지예?
맞다. 그보다 더 높은 벼슬은 왜 못한 줄 아나?
음,
왕족이 아니어서제. 신라는 이 신분제도가 아주 큰 문제라 카이.
아, 골품제도 말이지예?
니 먹고
한국사 시험 준비 중이라예. 아찬관직을 받으셨는데 와 산으로 들어가시는겨?
개혁을 반대하는 귀족들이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기라.
어머야, 억수로 외로우셨겠네예.
맞다. 이 넓은 바다와 동백섬을 보니까네 위안이 좀 되는 기라.
닭다리 잡고 삐약삐약,
꽃피는 동백섬에.
내 다리 잡고 끼룩끼룩
아, 무드 좀 잡아볼겠더만 옆에서 아주 오도방정을 떠노. 어이?
끼룩.
여기 암벽에 이름이나 새겨볼까나? 해, 운, 대.
뭔 뜻이라예?
어렸을 때 불렀던 내 이름인기라. 바다해, 구름은.
해운대.
내 니를 만나서 외로움을 좀 덜고 간대.
이쁜 이름을 주고 가시니 억수로 고맙심더. 해운대 너무 좋심더.
내도 내 흔적을 남겨서 좋은 기라.
기념으로 해수욕 한번 하고 가시라예.
됐다마.
와예, 띠라인 몸매 드러날까봐예.
니 잠깐 동안 싼 우리 우정에 금가는 소리 할 끼가. 내는 고막한데.
오빠요, 해운대 잊지 말 그래.
알았다. 오빠 소리 들으니 기분 째진다 카이.
닭다리 잡고 삐약삐약,
꽃피는 동백섬에 봄이
내 다리 잡고 끼룩끼룩 끼룩.